안녕하십니까. 얼굴뼈 주민센터의 정승욱입니다. 오랜만에 촬영을 하는 것 같아요. 긴장도 되긴 하는데 그동안 제가 병원을 떠났다는 소문도 들리고 이준 원장님이랑 불화가 있어서 촬영을 <laughs> 못 나오고 있다 그런 얘기도 들리고 하는데 아직까지 줌센터에 있습니다. 오늘은 어떤 주제로 촬영을 할까 하다가 수술을 하고 나면은 처방 나가는 약이 있어요. 근데 그 약이 보통 오 일부터 이 주까지 약만 해도 엄청 많아요. 양악 수술이나 윤곽 수술을 했을 때 처방받는 약 뭔데 이렇게 약이 많은지, 왜 먹어야 되는지 이런 거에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보통 처방전을 받고 약국 가서 약을 타면 조제약, 복약 안내 여기 보면 약 종류랑 이름, 그리고 이 약 성분, 작용 이런 것들이 간단간단하게 다 적혀 있어서 요거를 읽어보셔도 돼요. 종류가 되게 다양한데 먹는 이유도 사실은 다양합니다. 첫 번째는 통증이 있습니다. 통증을 줄여주기 위해서 약을 먹어야 되고 염증 반응이 계속 있을 거예요. 염증 반응은 초기에는 필요한 반응입니다. 회복에 필요한 인자들이 염증 반응이 있어야 전달이 돼요. 그래서 초기 염증 반응이 필요하지만 그게 과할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염증 반응을 줄이기 위해서도 약을 먹게 되고요. 위를 보호하고 소화기관을 보호하기 위해서 약을 먹습니다. 또 객담을 잘 배출시키기 위해서 먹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수술하고 나서 몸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은 상황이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해서도 약을 먹게 됩니다. 이렇게 약 먹는 이유가 참 다양한데 약은 먹는 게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약 종류가 궁금하실 수 있는데 방금 언급했던 대로 진통제, 항생제, 위보호제, 그리고 필요하면은 부신 호르몬제 네 개에서 다섯 가지 정도가 되는데 약의 개수는 그것보다 훨씬 더 많아요. 병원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보통 일곱 개, 여덟 개 그렇게 많고, 이 약 종류에 비해서 왜 이렇게 개수가 많냐. 먼저 진통제부터 얘기를 할 건데요. 진통제는 작용 기전이 달라요. 그래서 다른 약을 두 개를 먹는 겁니다. 타이레놀 같은 경우가 단독으로 먹었을 때보다 엔세이드 계열 진통제와 같이 먹었을 때 시너지 효과가 납니다. 종류는 한 가지지만 처방받게 되는 알약은 이제 두 개, 세 개가 되는 거고요. 항생제는 보통 동일합니다. 저희가 주로 쓰는 거는 페니실린계, 페니실린계 약들이 많지만 가루약이나 시럽약으로 먹다 보니까 오그멘틴이라는 약을 많이 쓰는데 광고는 아닙니다. 세파계 항생제도 시럽으로 나오는 게 있습니다. 바난 같은 거, 아니면 내가 페니실린 알러지가 있다 하면은 뭐 클린다마이신 다른 약으로 대처를 해야겠지만 먹는 약 중에 항생제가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세 번째가 소화성 궤양 치료제인데 말이 어려운데 위보호제입니다. 술 깨는 약에 보면 환 종류로 돼 있잖아요. 환 종류로 된 약 먹으면은 약초 맛 비슷하게 나는 게 있는데 처방 나가는 약 중에 스티렌이라는 약이 맛이 비슷합니다. 위 점막 자체를 보호해 주거든요. 그 다음에 위산을 분비를 억제시키는 약도 같이 나가게 됩니다. 시메티딘 대표적인 약인데 그렇게 보면은 처방받아서 먹게 되는 알약은 뭐 두 가지 나가게 되고요.
가래가 심한 분들은 진해거담제가 나갈 거고, 마지막으로 부신 호르몬제가 있어요. 요거는 다들 아실 텐데 스테로이드입니다. 요런 약들을 쓰기 때문에 처방받게 되면 종류보다 총 개수가 더 많아지는 거죠. 환자분들이 제일 힘들어하는 게 약 먹기가 힘들어요. 양악수술을 하면 알약을 먹기 힘들기 때문에 가루약으로 줍니다. 가루로 보면 양이 엄청 많아요. 약을 주사기로 보통 먹는데 한 번에 다 못 먹을 수도 있습니다. 가루를 뭉쳐 있다 보니까 너무 써요. 특히 퇴원한 날, 다음 날 정도 가루약 먹다가 쓴맛 때문에 구토하는 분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 약들이 굉장히 많은데 여기 이제 물 타서 먹는 항생제 이런 것도 있고, 기존에는 알약으로 처방을 받아요. 요거를 분쇄해서 먹게 되는 거죠. 사랑니 발치를 저도 해보고 제 치아도 예전에 헌납하고 했을 때 보면 약을 먹게 되잖아요. 그래서 일부러 가루약 맛이 어떤지 부셔서 먹어본 적도 있고 한데, 이 중에 제일 쓴 약이 있고 덜 쓴 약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재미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일 점부터 매우 쓰다, 아 이건 써서 구토가 나올 수 있다 싶을 정도를 오 점이라고 본다면, 진해거담제 요 약은 씹어 먹어도 될 만큼 별로 쓰진 않습니다. 요거는 일 점 드립니다. 그 다음에 항생제를 보면은 기본적으로 쓴 약이 맞는데 시럽으로 나오는 거는 성분에 보면은 골든 시럽향, 딸기향, 오렌지향 해서 향 첨가물을 넣습니다. 그래서 애기들 약 먹을 때도 항생제 보면 시럽에 향들이 가미가 돼 있기 때문에 먹잖아요. 이 점에서 삼 점 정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위보호제, 위보호제도 종류가 너무 많긴 한데 저희 병원에서 드리는 약을 보면 위산 분비를 억제하는 약, 이 약을 깨서 먹으면 쓴 편인데 이, 삼 점 정도. 그리고 위 점막을 보호하는 스티렌이라는 약이 있는데 처음에는 약간 박하향이랑 비슷한 향이 가미돼서 괜찮다가 뒤로 가면 갈수록 써요. 그래서 요거는 사 점 정도. 해열, 소염, 진통제. 부루펜은 시럽으로 먹으면 맛있어요. 저도 이거 맛 때문에 열날 때 타이레놀 안 먹고 부루펜 시럽을 사다가 먹는 <laughs> 경우도 많은데 엔세이드 계열 약을 먹으면 요것도 쓰지만 이 점에서 삼 점 정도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오 점짜리 의외입니다. 타이레놀이 오 점입니다. 타이레놀 갈아서 드셔보신 적 있어요? 없죠. 아, 이게 제일 써요. 제가 먹어본 약 중에는 요 약이 많이 씁니다. 그래서 타이레놀이 오 점이고, 그 다음에 부신 호르몬제, 이 약도 굉장히 쓴 약입니다. 깨서 먹어보면 이게 쓰다고 하는데 입안에 약 기운이 엄청 오래 남아요. 한창 동안 입안에 쓴맛이 맴돕니다. 스테로이드제도 점수로 따지면 오 점 정도 됩니다. 요 약을 안 먹으면 안 되냐? 수술하고 나면은 몸에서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은 거거든요. 그래서 그 스트레스를 견딜 만한 에너지도 필요하고 염증 반응이 너무 과하면 안 되는데 그런 부분들을 줄여주기도 하고 붓기도 가라앉히고 적절한 양으로 잘만 쓰면 굉장히 좋은 약이에요. 그래서 환자분들한테도 의견도 받고 제가 가루약 먹어보고 했는데 덜 쓰게 먹는 방법 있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제일 흔한 방법이 항생제 먹을 때 시럽 형태로 나오니까 주스에 이렇게 태워서 먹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런 방법으로 먹는 분들도 있고, 물에 타서 약을 최대한 빨리 먹고 약을 먹자 말자 주스를 먹는다든가 이온 음료를 먹는다든가 하는 방법도 있고, 또는 아이스크림 같은 것도 되게 효과적이에요. 제가 생각한 방법은 아니고 환자분들이 대부분 이렇게 약을 먹습니다. 제가 생각한 방법이 요즘 이 비타민 같은 게 액상 형태로 나오고 알약으로 나와서 같이 먹는 형태의 비타민들이 많잖아요.
예를 들면 뭐 이렇게 뭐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 광고 아닙니다. 절대 광고는 아니고 요 약의 액상 부분을 이용해 가지고 다 먹어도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먹으면은 부족한 영양소 보충도 되고 그런 면에서 이런 약이 생각보다 괜찮았습니다. 오늘은 양악 수술 후에 먹는 약 종류 그리고 왜 먹어야 되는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그런 질문하는 분들도 있었어요. 약을 안 쓰게 만들면 되지 않냐고, 달게 만들면 되지 않을까 이런 것도 생각을 해봤는데, 이 약이 달면 오남용 사례가 늘어날 수 있어요. 그래서 과하게 먹었을 때 문제가 될 수 있는 약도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쓴맛을 가미하는 경우도 있다고는 합니다. 아무튼 쓴 약이지만 수술 후에 생기는 부분들을 보완하고 회복에 필요한 약 성분들이기 때문에 약을 잘 드시는 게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상 얼굴뼈 주민센터의 정승욱입니다. 감사합니다.